어떡해. 물걸려고 있어.
근데 예쁘다.
우와, 되게 벌써 느낌 있는데?
드로잉 카페 가고 싶었는데.
헐, 나 너무 좋아.
이번에는 서로의 우정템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순서 어때요? 채연, 혜원, 혜원, 유리, 유리, 채연.
아, 그래? 먹었다. 물감 먹었다. 얘들아, 나 물감 먹었어.
진짜?
맛있어요?
어때? 먹을만해?
어, 먹을만하다.
으! 아!
<laughs> 이거 물감 뜯다가?
어.
맞지?
아니, 물감을 왜 먹어? <laughs> 이해가 안 가네. 이런 장면을 찍어주는 사람 저밖에 없다고요.
어머, 왜 이럴까?
쟤는 왜 저럴까?
<laughs> 나 왜 그럴까?
어떡해. 물걸려고 있어.
서로 뭐 이렇게 숙소 생활을 같이 했거나 활동할 때 약간 불만이었던 건 있나요?
맞아. 조유리? 에어컨 리모컨 자꾸 자기 방으로 가져간다.
아, 맞아. 그런 언니에게 좀 많이 혼이 좀 났었거든요.
맞아. 그래서 내가 항상 우리가 원래 놓기로 한 리모컨 자리에 리모컨이 없다 하면 유리 방으로 들어가면 항상 있었어.
그럼 항상 우리 방으로. 야. 죄송해요, 언니.
내놔라. <laughs>
아, 근데 나만 가져간 거 아니고 야부키 나코도 가져갔는데.
<laughs> 그 와중에 야부키 나코 탓을 하네.
아, 진짜.
네.
여러분, 끝내실게요.
그만하지. 끝났으니까 사진 찍어야지.
<laughs> 진짜 싫어요? <laughs> 뭐예요? <laughs>
<laughs> 이게 전걸 어떡해요.
저는 희망입니다. 밝은 희망이에요. 아니, 사실
밝은 거 맞지? 희망 맞지?
사실 의미를 부여하자면 고난과 역경 속에 밝은 희망을 잃지 말자.
저는 바다고요. 유리가 바다를 좋아한대서 바다를 그렸어요.
네. 근데 마음이 편안해진다?
그러니까 예쁘네. 짠, 꽃밭이에요.
오!
오. 제가 꽃도 좋아하고 노을 지는 그런 것도 좋아하는데 뭔가 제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제가 좋아하는 풍경을 선물해주고 싶었어요.
나는 진짜 네가 내 얼굴 그리는 줄 알고 <laughs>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언니, 이런 감동적인 얘기를 하는데.
해야 될 미션이 하나 있어요. 팬분들한테 보낼 그림을 하나 저희가 만들거든요.
아, 뭐야.
딱 한 분한테 보낼 거거든요.
응. 딱 한 분한테만 보냈는데.
헐. 헐.
아, 이거 세 개 합치자요.
그래.
그래, 좋다.
노을 진 바다를 보는 아이.
콜, 그래.
이 그림은 바다에 사는 소녀가 풍선 세 개를 들고 노을을 바라보네? 가 제목이고요.
네? <laughs> 저 열심히 그렸으니까 받아주세요.
<laughs> 받아주세요.
<laughs> 제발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laughs> 제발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laughs> 여기다.
오, yes. 이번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제대로 찍어야 되거든요.
네.
언니는 두 개 다 제대로 안 돼.
응.
예.
아, 거꾸로네.
<laughs> 와, 이 와중에도 제대로 안 됐어.
<laughs> 이 와중에도.
그러면 저희는 숙소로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어떡해. 물걸려고 있어.